석면이 일 급 발암물질로 알려지면서 요즘은 학교를 신축할 때 거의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.
하지만 놀랍게도 도내 학교 열 곳 가운데 아홉 곳에서 석면이 함유된 자재가 제거되지 않고 있습니다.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.
완공된 지 사십 년이 넘은 강릉 노암초등학교. 내년도 학교 개축을 앞두고 건물 한쪽 천장의 마감 자재들이 모두 제거됐습니다. 석면이 함유된 위험한 자재여서 먼저 제거한 겁니다.
건물을 철거하는 과정에서 먼저 우리 학생들과 또 우리 교직원들의 건강이 문제가 되는 석면이 함유되어 있는 천장 텍스를 먼저 철거하게 되었습니다.
강릉 여자중학교도 내년 남녀공학 전환에 앞서 석면이 함유된 천장 자재들을 모두 철거할 계획입니다. 도내 학교 육백팔십 곳 가운데 석면 자재가 사용된 학교는 구십 퍼센트 수준인 육백육 곳. 강원도 교육청이 최근 삼 년 동안 백억 원 가까이 들여 제거하고 있지만 석면 자재가 워낙 많이 쓰여 감당하지 못할 수준입니다.
부속 건물이라든가 아니면 뭐 화장실에 뭐 칸막이 뭐 이런 것들 이제 석면이 섞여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 문 자체가 그런 것들이 오십 제곱미터 이상만 남아 있어도 무석면 학교로 전환이 안 되기 때문에.
대학 건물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. 교육부 조사 결과 강원대는 열 개 건물 가운데 여섯 개 건물이, 강릉원주대는 네 개 건물에서 석면이 함유된 자재를 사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국립대의 경우 정부 예산으로 석면을 제거하는데 학교당 백억 원이 넘는 예산이 필요하지만 매년 오천만 원 정도만 지원되고 있습니다.
또 몰랐으면 모르겠는데 이번에 이제 조사 결과에서 이렇게 나타났으니까 어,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, 노후된 그런 석면들, 부서진 것들은 좀 교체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과거 보온 단열재로 많이 사용됐던 석면은 폐암을 일으킬 수 있는 일 급 발암물질입니다. 학생들이 보다 안전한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정책적 결단이 필요해 보입니다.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.